제가요. 아니, 우리가 영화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나도 잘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완성될지 어떻게 남을지.
우리영화 7회는 새로운 충격과 반전을 예고하며 긴장감을 더합니다. 리얼한 시한부 연기로 이다음 비밀이 발각될 위기, 그리고 이재하가 하얀사랑의 진실을 알게 되는 장면, 그리고 이다음의 과거를 추적하는 기자까지. 다음 회차에서는 오래된 집에 덮여있던 사진들의 떡밥까지 풀리며 더욱 깊은 감정의 소용돌이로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이다음의 시한부 3, 이재하의 과거와 얽힌 상처, 그리고 영화 하얀사랑의 비밀은 과연 어떤 진실을 드러낼까요? 사랑과 증오, 후회와 치유가 뒤섞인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삶의 마지막 순간에 피어나는 진심을 묻습니다. 자, 7회 뇌피셜을 통해 우리 영화의 감성 여정 속으로 함께 뛰어들어 보시죠.
엔패치 노이테 기자라고 합니다. 혹시 여기 이 친구들 아실까요? 여기 졸업생들인데 19학번.
제목, 하얀사랑의 진실과 덮인 사진의 비밀. 1기자의 추궁과 오래된 집의 소품들 뇌피셜. 7회는 이다음의 간절한 물음, 우리가 영화를 완성할 수 있을까요? 로 시작됩니다. 이 질문은 영화 하얀사랑의 완성뿐 아니라 그녀와 이재하의 사랑과 삶의 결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다음의 과거를 뒤쫓는 기자의 등장과 오래된 집에 놓인 소품들이 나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앞면이 덮인 오래된 사진들입니다. 이 사진들은 먼지 쌓인 책장 위, 낡은 서랍 안에서 자주 등장하며 뭔가 숨겨진 비밀을 암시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 사진들은 이재하의 가족사, 특히 그의 부모님과 얽힌 과거를 드러낼 열쇠입니다. 오래된 집에 덮인 사진은 이재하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어린 이재하의 추억을 담고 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그의 가슴을 찢을 충격적인 이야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엠패치 노이테 기자. 이 기자는 이다음의 시한부 3뿐 아니라 이재하의 아버지가 하얀사랑 원작에 얽힌 비밀을 파헤치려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로 기사에 밝히지 않고 이것을 무기로 자신의 이익을 챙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로 밝히면 재미없잖아요? 이다음의 비밀이 세상에 밝혀지면 누가 가장 이익을 보고 누가 가장 손해를 볼까요? 바로 이다음과 이재하가 가장 손해를 보고 그 기자는 이익을 보겠죠. 이 과정에서 이다음을 보호하는 이재하의 행동이 드러나고 이재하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영화를 포기할 만큼 이다음을 사랑하게 되는 마음을 깨닫게 될 것 같네요. 이재하가 6회 술자리에서 그랬잖아요. 끝을 알면서도 사랑할 수 있냐는 질문에 잘은 모르겠지만 사랑이라는 게 그 정도는 돼야 사랑이겠죠. 우리 영화는 대사 하나하나가 참 로맨틱하고 멋진 것 같습니다. 아직도 안 봤다면 추천. 그것도 혼자 보는 것 추천.
이 영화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을 것 같아서 내가 하는 말 믿어줄 수 있겠어요?
이 하얀 사랑의 진실, 김진여의 폭로 뇌피셜. 예고편에서 이재하가 원작 하얀 사랑의 여주 김진여로부터 하얀 사랑의 진실을 듣게 되는 장면은 7회의 핵심 갈등을 예고합니다. 김진여는 이재하의 아버지와 하얀사랑 원작에 깊이 연관된 인물로 그녀의 이야기는 이재하의 오랜 증오와 상처를 뒤흔들 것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김진여는 이재하의 아버지가 하얀 사랑을 찍으며 홀로 죽음을 맞이한 어머니를 외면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머니와 이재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다고 밝힐 것입니다. 아버지는 시한부였던 아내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영화를 완성했고 그 과정에서 여주인공 당시 탑스타과의 스캔들로 오해를 샀지만 실은 아내에 대한 깊은 사랑 때문에 고통을 감내했습니다. 이 진실은 이재하가 평생 품었던 아버지에 대한 증오, 영화의 성공과 여주인공 때문에 어머니를 버렸다는 원망을 무너뜨립니다. 오래된 집에 덮인 사진은 아버지와 어린 이재하가 함께 찍은 행복한 순간을 담고 있으며 이 사진을 발견한 이재하는 아버지의 진심을 깨닫고 오열할 것입니다. 3. 사진의 반전, 감정의 폭발 뇌피셜. 7회는 오래된 집에 덮여있던 사진들이 드러나며 감정의 클라이맥스를 맞을 것입니다. 낡은 프레임 속 아버지와 어린 이재하가 단둘이 찍은 사진은 무뚝뚝하고 증오에 가득 찼던 이재하의 과거와 대비됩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 사진은 아버지가 이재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어머니의 죽음 뒤에도 아들을 지키려 했던 그의 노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김진여의 이야기는 아버지가 하얀 사랑을 통해 어머니의 삶을 기리려 했고 영화의 성공은 단순한 명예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헌신이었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이재하는 이 진실 앞에서 자신의 오해와 증오를 돌아보며 무너집니다. 특히 사진 속 아버지의 따뜻한 미소와 어린 이재하의 천진난만한 모습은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할 것입니다. 이 장면은 이다음의 시한부 삶과도 연결되며 이재하가 그녀와의 사랑을 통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4. 사랑의 재정의, 영화의 완성 뇌피셜. 7회는 이재하가 아버지의 사랑과 하얀 사랑의 진실을 깨닫는 과정에서 자신의 삶과 영화를 재정의하는 순간을 그립니다. 제 생각에는 이재하는 아버지의 희생을 이해하며 자신이 각색한 하얀 사랑에 사랑이 없다고 했던 과거의 말을 철회합니다. 그는 이다음의 시한부 삶과 자신의 상처를 영화에 녹여 진정한 사랑과 치유의 이야기를 완성하려 할 것입니다. 검은 사랑에서 진정한 하얀 사랑으로 거듭나는 거죠. 하지만 기자의 폭로와 최서영의 방해는 여전히 위협으로 남아 영화 제작과 두 사람의 로맨스의 갈등을 더합니다. 오래된 사진 속 아버지와 아들의 모습은 이재하가 이다음과의 사랑을 끝까지 지키려는 결심을 굳히게 만들고 시청자들에게는 가족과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줄 것입니다. 7회는 우리 영화의 감정선이 절정에 달하며 사랑과 비극의 경계에서 흔들리는 두 사람의 운명을 그릴 것입니다.
엄청나게 리얼하네요. 볼수록 진짜 환자 같네.
마지막 사랑과 진실이 얽히는 우리 영화의 여정. 우리 영화는 단순한 드라마를 넘어 사랑과 상처, 치유와 희생을 담은 감성의 캔버스입니다. 5회의 고백과 입맞춤은 이재하와 이다음의 로맨스를 뜨겁게 달궜고 7회 예고편은 이다음을 쫓는 기자, 리얼한 시한부 연기로 발각될 위기, 그리고 김진여의 하얀 사랑에 대한 폭로로 새로운 진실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한껏 높였습니다. 그리고 가려진 사진 떡밥, 하얀 사랑의 진실은 이재하의 증오를 사랑으로 바꾸며 그의 삶을 재정의할 것입니다. 이다음의 시한부 삶과 얽히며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깊고 애틋한 여정을 이어갑니다. 기자의 추궁과 최서영의 계략은 이들을 위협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서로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아갑니다. 우리 영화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장면은 무엇인가요? 매주 금, 토요일 밤 9시 50분 SBS 우리 영화와 함께 이 감동의 순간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사랑의 결말을 어떻게 상상하시겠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꼭 다시 봐요.